안녕하세요, 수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탄굿즈 이벤트를 들고 왔어요. 구독자분들이 300분을 넘어가지고 이렇게 이벤트를 들고 왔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영상을 되게 뜸하게 올려서 이렇게 300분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렇게 양식은 이렇게 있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양식은 유튜브 닉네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했는지, 배송비 부담 여부, 이벤트 끝나도 구치 않을 건지, 성익을 제 영상에서 봤으면 하는 것, 고칠점 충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제가 원래 배송비를 안 받으려고 하긴 했는데 제가 돈이 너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배송비 부담 여부를 묻게 됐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배송비 부담을 해주시는 분이 조금 더 우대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벤트 진행이 약간 특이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벤트는 1차, 2차 나누어서 진행을 하거든요. 1차는 이 발표한 것 위주로 제가 마음에 드시는 분을 뽑아서 이렇게 1차로 뽑고, 2차는 1차에서 뽑히신 분을 랜덤으로 실시간으로 투표를 해서 뽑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제가 요걸로만 보기에는 한 분을 뽑기가 너무 고르기가 힘들 것 같고 랜덤으로 하기에도 성익을 한 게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고, 이벤트 주의사항은 불발은 없을 예정이고 기본적인 예의는 꼭 지켜주세요. 장발 재촉 안 하셨으면 좋겠고 하신 분은 자동 탈락됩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그럼 물품 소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영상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렇게 물품이 있고요. 그러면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지민 미니 핀버튼이에요. 정말 너무 작고 귀엽고요. 진짜 귀여워요. 유광입니다. 이거 다룬님 도안이에요. 진짜 너무 귀엽고 크기가 도무송이랑 비교해보면 이런 사이즈예요. 진짜 귀엽습니다. 이거 하나 들어갑니다. 다음 도무송인데 이거는 비템님 도안으로 구성된 도무송이에요. 따로 말씀 안 드리는 건 다 제 출처고 이벤트 물품이지만 재판 다 가능하세요. 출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라의 태양이랑 보라정국 해가지고 총 한 세트가 들어가요. 반 세트씩 해서 이렇게 도무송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네임 도무송 시리즈예요. 태연님 도안이고 이거는 책상 꾸밀 때나 그럴 때 엄청 잘 쓰여요. 이거는 찜, 윤, 태준 이렇게 들어가고 10장씩 총 40장 들어가요. 총 2세트가 들어가는 셈이죠. 얘는 너무 좀 커가지고 일단 넣고 올게요. 이렇게 OPP에 다시 넣어주고 왔어요. 그리고 배송비는 우편으로 받을 거고 한 1,000원 이하로 받을 생각이에요.
만약에 우편 분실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택배비를 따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초점이 완전 흐려졌어요. 포토카드들도 다 제출처고 반 세트씩 들어가요. 진짜 다 이쁜 도안들로만 구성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번 이벤트는 한 진짜 12,000원 가량의 물품이 들어가는 이벤트라 가지고 배송비만 내고 가져가시는 건 또 진짜 이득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당첨되신 분은 그래도 택배는 여분 추가비를 더 내야 되지만은 택배가 조금 더 안전하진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네컷이랑 슬로건, 님 슬로건인데 얘네들은 또 반 세트씩 들어가요. 이렇게 안정국 최고야, 박지민 최고야 이렇게 들어갑니다. 정말로 진짜 엄청 푸짐하게 준비를 했어요. 큰맘 먹고 준비한 이벤트니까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 요거는 용기 다꾸예요. 6장에 1,000원이고요. 진짜 다이어리 꾸미실 때 진짜 유용합니다. 이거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거 마이 큐피드 엽서, 태양 엽서인데 새로 발주한 건데 뒷면이랑 너무 이뻐요. 제가 아까 이거 글씨 썼던 거에 있는 거고요. 진짜 너무 이쁘죠? 이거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건 제 출처는 아닌데 이거 한 장 넣어드렸고 보름님 출처예요. 이거 용기 사각 슬로건이고 카툰건이에요. 이거 한 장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 전국 문고리인데요. 이거를 제가 사실 이거 약간 여기 약간 하자도 있고 이거 튀어나온 거에 그걸 자르다가 제가 모르고 여기 이렇게 약간 잘려나간 게 보이실 건데 좀 이렇게 안 잡죠. 이렇게 잘려나갔어요. 요거랑 또 다른 부분에 가위질을 하다가 잘려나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벤트 물품에 넣어드렸어요. 이건 판매를 하긴 그렇고 보류해놨던 물품인데 그냥 문고리에 거시면 진짜 하나도 티 진짜 안 나고요. 진짜 저도 어디 있는지 잘 모를 정도로 티가 안 나는 물품이라서 진짜 문에 거시면 엄청 이쁘실 것 같아요. 이거는 제 판매하시는 것보다는 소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자가 있는 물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벤트 물품이고요. 진짜 제 제작 물품을 거의 대부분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있고 이거는 꼭 멈춰서 다시 한번 읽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상 영상 마칠게요. 안녕.